어, 출발이다. 출발이다, 보람아. 우리 할 수 있다. 무서워 막 지르기.
고속도로 가는 거야?
어. 덜컹. 보람아, 여기 좀 봐줘.
알팡달팡.
이모, 빨리 뛰어봐.
이쪽 내려가?
좀 이따가. 이모부 알려줄게. 무서우면? 아, 맞아. 이모도 있어.
이모도 있어.
이모부가 알려줄게.
길은 길이지?
어, 보람아, 이거 꽉 잡아, 이제. 여기 꽉 잡아.
왜?
그래야 더 안전해, 더.
이모 안 무서워?
보람아, 소리 질러, 무서우면. 재밌을 거야. 보람아, 이제 곧 내려간다. 하나, 둘, 셋. 와! 야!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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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! 보람아, 끝이야! 와! <laughs> 보람이 성공!
알아.
재밌었지? 보이.
안전모 올리시고요.